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성지훈입니다. 자, 오늘은 이 온도파이낸스 코인에 대해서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온도파이낸스가 1000원대를 살짝 돌파해 줬는데 약간의 눌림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1000원 언더로 다시 한 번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 이후의 상황은 제가 볼 때는 좀 눌림이 나온 다음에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이 온도파이낸스가 어떤 코인이냐면은, 이 온도파이낸스는 이 전통적인 금융의 그런 실물 자산을 연결을 한 그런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전통 금융, 그러니까 은행권이나 ETF나 이런 것들이 있죠. 전통 금융 자산을 뭐다? 블록체인으로. 블록체인의 의미가 사라지나 하겠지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있겠지만 토큰화를 해가지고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분산형 금융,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DeFi 프로토콜이에요. 그래서 미국 국채라든지 채권, 그리고 뭐 ETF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기관 등급의 그런 금융 상품을 이렇게 블록체인으로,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으로 변환을 해가지고 소매 투자자도 안정적인 수익을 좀 추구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는 그런 코인이 뭐다? 온도파이낸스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생태계를 좀 보시면, 최근에 전통적인 금융자산을 얘네가 연결을 해야 되니까, 골드만삭스 있죠. 골드만삭스 출신 팀과 뭐 블랙록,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 그 기관이죠. 블랙록, 그리고 모건스탠리, 뭐 요런 것들, 요런 기관과 지금 협력 중이고요. 이거 외에도 다른 데도 다 다양하게 협력 파트너십을 맺고 있죠. 그래서 얘네가 이더리움이나 뭐 솔라나나 뭐 리플 레저라든가 뭐 여러 블록체인하고 호환돼가지고 확장성도 뛰어난 편입니다. 그래서 2024년 12월부터 해가지고 얘네가 시가총액이 23.5억 달러, 그리고 코인 순위도 한 62쯤 되는 그런 코인이고, 스테이블 코인과 뭐 탈중화 대출 서비스, 뭐 이런 것들도 다 당연히 제공을 하겠죠. 근데 얘네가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 미국 국채라든지 채권이라든지 ETF라든지 다 좋습니다. 좋은데 이걸 블록체인하고 연결을 시켜놨잖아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얘네가 진짜 뭐 아니면 도인 게, 이 코인의 중앙화, 코인의 애초에 탈중화를 위해서 나온 건데 얘네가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어떤 식으로 지금 실제로 상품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이제 봐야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실물 자산의 토큰화라고 RWA라고 있습니다. RWA. 이게 뭐냐면은 미국 국채라든지 전통 금융 자산을 디지털 토큰으로 만들어 가지고 대출이라든지 담보로 사용할 수 있게 해놓은 그런 장치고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도 얘네가 제공합니다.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엄청 떴죠. USDY를 씁니다. 얘네가 USDY. 미국 국채 ETF 기반인데 USDY가 얘네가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 또 운영합니다. USDY도 있고 OUSG라는 스테이블 코인도 있어요. 미국, 그러니까 블랙록의 단기 미국 국채 ETF 기반이고요. 그리고 MUSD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1달러 backing stable coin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을 얘네가 이렇게 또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 또 뭐가 있냐면은, 세 번째로 이걸 유동성 풀의 자산 예치 후에 탈중앙 거래소에서 파밍 수익을 얻는 그런 DeFi적인 면모도 얘네가 보여주고요. DeFi. 당연히 이거 당연한 거고. 그리고 네 번째로가 자체 레이어 1 블록체인 온도, 그러니까 자체 레이어 온도 체인이라고 있는데 2025년도 초에, 올해 초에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보안하고 규제 뭐 이런 중점 둔 체인으로 다양한 체인과 호환이 얘의 목적입니다. 이번 연도 출시해가지고 호환이 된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솔라나라든지 뭐 다 지금 체인이 호환이 된다라고 했잖아요. 올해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거버넌스 토큰, 이것도 거버넌스, 이거는 다 다른 코인에도 있죠. 뭐 의사결정 참여라든지 투표라든지 뭐 그런 것들 있는데 이렇게 일단 되어 있습니다. RWA라든지 자체 레이어 온도, 얘네는 호환. 근데 이제 코인에 대해서 가격 상승의 중요한 원인이 뭔가 제가 봤더니 요즘에는 업데이트가 중요해요. 지금 상폐되는 코인을 보면은 운영진들이 업데이트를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3, 4년 동안. 그래가지고 상폐가 되는 거거든요. 최근에 상폐된 코인들이 있죠. 그래서 업데이트가 향후 이 기술들의 실제 기술, 이제 투기판이 아니라 정말 기술적으로 얘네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인가를 이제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온도파이낸스 일단 요 정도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아직 살짝 좀 애매한 그런 기술이죠. 뭐 이렇게 블랙록, 골드만삭스, 모건 스탠리 해가지고 60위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블록체인의 그런 정신과 맞는 건지 그런 거를 살짝 확인해 봐야겠죠. 물론 여기 이제 본질적인 거는 뭐 중앙화된 전통 금융자산이라 하더라도 이게 연결된 거는 블록체인이긴 합니다. 얘네까지 지금 전통 금융자산에 연결된 그런 중앙화된 그런 시스템 아니고 여긴 탈중하고, 그러니까 중앙화된 거를 탈중앙화로 지금 옮겨놓은 거예요, 얘네가. 자, 이제 보시는 차트는 온도 파이낸스 업비트 차트 1일봉 캔들로 가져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12월 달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요때가 이제 12월 달이에요. 2024년 12월. 지금 한 7, 8개월 정도, 7개월 정도 지나고 있잖아요. 지금이 오늘 날짜가 7월 6일입니다. 7월 6일인데 지금 하락 파동이 아직까지는 마무리가 안 된 걸로 개인적으로 좀 보입니다. 왜냐면은 이 하락 파동이 마무리가 되려면 패턴 자체가 얘가 지금 W에 X에 Y에 XZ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최소 요 두 개를 이은 이 추세 자체는 돌파 처리가 나와줘야 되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리고 이 고가 1200원 라인을 상방으로 돌파 쳐줘야지 얘가 약간 모양새가 상방으로 좀 트는 움직임을 좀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 전에 하락 추세가 쭉 이어오다가 이 고가 부분을 얘가 한번 돌파 처리 나오고 눌림목 자리에 오고 그 다음에 추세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1단계가 뭐냐면은 고가 돌파, 박스권 고가를 돌파해줘야지만 얘가 1단계가 가능하다. 추세 전환 1단계. 그리고 2단계가 눌림 단계에서 이 저가 이탈을 하면 안 됩니다. 저가 이탈하지 않고 박스권 고가를 돌파해줬으면 눌림 단계에서 저가 이탈 안 하고 다시 고가를 돌파해줘야지 얘가 상승 추세 전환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물론 최근에 이렇게 매수 시그널이 떠졌습니다. 굉장히 승률 좋아요. 이런 부분에서 사가지고 살짝만 올라도 이때만 해도 20%, 30% 수익이었으니까. 하지만 이 하락 추세 속에서는 이 매도 시그널, 그러니까 숏 시그널에서만 이제 매도를 치는 게 좋겠죠. 숏을 치는 게 좋겠죠. 해외 거래소에 가서. 그래서 아마 현물 같은 경우에도 이 먼저 이 고가 1200원 라인을 돌파 처리가 나온 이후에 눌림목 자리가 나왔을 때 매수 시그널이 떴을 때 그럴 때만 이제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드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아직까지는 개인적으로는 좀 하방으로 좀 쳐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롱 숏 지표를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기 보시면은 숏 시그널 뜨면은 바로 하방 추세를 타고 다시 롱 시그널이 뜨면은 매수, 그리고 숏 시그널 떴을 때 잠깐 주춤거리고 다시 폭등 나올 때 롱 시그널이 계속해서 떠주면서 지금까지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지표나 여러가지 시황 분석 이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은 이제 더보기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소통방 참여가 가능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지표랑 여러가지 시황, 그리고 이제 시장 상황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게 시황은 코인입니다. 코인의 돈이 어디서 어디로 움직이냐, 뭐 비트에서 이더로, 이더에서 레이어 1, 레이어 2, 뭐 alt 쪽으로 어떻게 움직이냐, 뭐 AI 쪽으로 가냐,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고, 시장 상황 같은 경우에는 뭐 부동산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주식 뭐 이런 것들 다 통틀어 가지고 긴축이나 이런 걸 보면서 금리나 이런 거 보면서 실제 은행에서 찍어낸 돈이, 세계 은행에서 찍어낸 돈이 어디부터 흘러가가지고 코인으로 올 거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거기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그널 기반으로 이제 종목 분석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 보셔가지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거 누르셔가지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소통방 이외에 이제 한 달에 한두 번씩 좀 급등할 만한 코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소통방을 이제 자주 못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 메시지로 이런 식으로 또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6월 14일 이렇게 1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이나 급등 종목 부탁드리는 달라고 해주신 분들은 보시면은 제가 6월 14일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을 40원에 매수를 좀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매도가 70원 이상이라고 6월 14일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물론 지금 다시 가격이 빠지긴 했지만 목표가를 딱 찍고 떨어졌어요. 아까 6월 14일이 요때거든요. 6월 14일 아까 40원 부근에서 목표가 70원까지면은 딱 요 정도까지입니다. 물론 고가까지는 피날레까지는 제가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다 맞추지 못합니다만 지금 보시면은 74% 정도 수익으로 지금 캔들 보시면 한 5일 만에 목표가를 터치를 했죠. 그래서 지금 이런 코인들이 한 달에 한두 개씩은 나와줍니다. 그래서 물론 다행히 타깃가를 터치하고 빠졌죠. 목표가는 무조건 터치를 하고 빠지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통방 외에 문자로 이렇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써진 것처럼 010-2894-3344 여기로 이제 문자를 1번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분처럼 급등 종목 저한테 부탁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이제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 100%로 감사 이벤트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고요. 바로 뭐냐면은 이거 PDF 파일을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 거의 한 139페이지까지 있는데, 뭐 엘리엇 파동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위에 보시면 여러가지 자금 관리 기법이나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심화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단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겠죠. 여기서 매매법 골라가지고 이제 쓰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커플링 되는 연관성, 실전편이랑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PDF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여기 똑같은 번호로 2894-3344 여기로 이번에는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1번 보내주시면은 이제 급등할 만한 거 추려가지고 제가 보내드릴 거고, 이제 소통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에 이제 링크 누르셔서 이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제 이 PDF 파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누르시고 여기다가 2번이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